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제가 월요일날 영상을 못 올려드렸어요. 지방에서 물건을 좀 해갖고 올라오느라 시간이 조금 촉박해서 또 이렇게 남의 하우스에서 이렇게 영상 찍는 게 조금 불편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옥상에 아리송다육 제가 영상 올려드린 거 보셨죠? 제가 거기에서 B급 아이들, 무지 아이들 챙겨 갖고 온다고 영상 한번 올려드렸잖아요. 그 아이들 중에 제가 이렇게 다 가지고 왔습니다. 엄청 많이 갖고 왔어요. 네, 엄청 많이 갖고 왔는데 요 아이들 중에 요렇게 보면 금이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금. 요 아이들 다 제가 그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금 아이들, 금만 키우시는 사장님이어서 금만 키우시는 그 아이들 중에 이제 커팅을 하거나 이랬을 때 무지가 나와요. 자, 보시면 제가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하나 발견을 했는데 요게 금무지였던 아이예요. 그거를 밭에다가 꽂으셔서 키우셨는데 어머, 여기 금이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이야, 희한하네요. 제가 지금 이거 보다가 보니까 그러네. 네, 요런 아이들 또 보시면 요렇게, 네, 요렇게 금이 다 있습니다. 네, 살짝 살짝씩 금이 있는 아이. 자, 완전 무지 아니에요. 사장님이 이거를 뿌리를 내려서서 다시 커팅을 하고 다시 커팅을 하기 위해서 요 아이들이 일부 다 금기를 가지고 있어요. 네, 이렇게 보면 안에, 네, 전체적으로 금이 다 보입니다. 이렇게 제가는 보이고요. 요 아이들이 확 나오지 않을 뿐이에요. 확 나오지 않을 뿐. 제가 일일이 제가 직접 선택을 해서 이렇게 보면 밑에 뒷면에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요렇게 또 요렇게 금이 보이네요. 요렇게. 예, 살짝 요렇게 보시면 금 보이죠? 요렇게 금. 네. 저는 보이는데 뭐 이런 금도 있네요. 이런 금도. 네. 자, 요렇게 금을 키우시는 사장님 쪽에서 나온 아이들이고요. 제가 일부 앞전에 한번 여기 농장의 물건을 한번 뽑아서 판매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자, 아이들이 금을 다 가지고 있는, 자, 금 있는 아이들, 금 위주로 제가 최대한, 예, 이렇게 보면 안에 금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로 최대한 골라서 요거 보시면, 네, 요거 에보니 복륜금. 네, 요런 아이들. 예, 요거, 아유, 요거 보세요. 여기 안에 요 속잎장에 금 보이시죠? 요런 아이들로 나갑니다. 제가 요렇게 된 아이들로 골라서, 아유, 요 보세요. 여기 앞면에 없으면 뒷면에 있고, 네, 살짝 살짝씩 금 있는 아이들 위주로 나갈 거고요. 제가 이거를 다 100% 금 이렇게는 판매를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 막연하게 금이 막, 아, 예, 또 요 금이 있네. 요렇게. 자, 요 아이들, 예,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금 있잖아요. 자, 요런 아이들로 보내드리고요. 다섯 개에 10만원 랜덤 발송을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요런 아이들. 자, 요 아이들은 지금 구매하셔서 뿌리 살짝 손 보시고요. 하루 이틀 정도 좀 말리신 다음에 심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속잎장이 요렇게 금 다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조금 말리셔서 심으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사이즈가 작다고 화내지 마시고 제가 작아도 요렇게 금이 보이는 아이들 위주로 보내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여기 잎장에 금 있지요? 네, 요런 아이들 제가 그냥 싹 아더쳐 왔습니다. 네, 그래서 요 아이들 랜덤 발송으로 좀 큰 아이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크게 이렇게 커팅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또 큰 거를 원하시면 제가 큰 거 같은 경우는 아직 좀 많이 이렇게 보이지는 않네요. 금이. 요런 아이들은 커팅을 하면 네, 살짝 펄 좀 틀립니다. 요런 아이들은 커팅을 하면 아이들이 네, 금이, 예, 보세요. 여기 밑에 아가가 금이 나오고 있네요. 예, 금의 핏줄을 가지고 있었던 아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자, 금 보이시죠? 이렇게 자연자구에서도 나올 수도 있고요. 대신에 제가 이제 부탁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게 뭐냐면, 저희가 이렇게 이 많은 것들을 뽑아서 박스에 담아 오다 보니까 아이들이 아이들끼리 이렇게 조금 부딪혀서 뒷장에 이렇게 뒷장에 상처가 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키우시는 데는 전혀 상관이 없으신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안 드리면 받아보시고 서운해 하실까봐 제가 그거는 조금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하, 멋집니다 이거. 네. 오우, 네네네. 상당히 멋지네요. 네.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최대한 제가 앞쪽으로 좀 보이지 않게, 아우, 보세요. 자, 요게 금이 있는데, 자, 요 옆에 저희가 가져오면서 반대쪽에 있던 아이 손톱이 날카로우면서 요렇게 구멍을 뽕뽕뽕 냈어요. 요런 아이들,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금줄 두 개 보이시죠? 요런 아이들, 여기도 보이네. 아우, 얘는 뭐 이렇게 새끼가 많아.
네, 이렇게 요런 것도 있고, 네, 요런 식으로 5개에, 자, 5개에 10만원 가겠습니다. 사이즈는 6cm에서 10cm 사이에요. 요거 다 빼야 돼요. 그러니까 정말 괜찮은 아이 같습니다. 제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물건이에요. 보시면, 자, 여기도 또 금이 있네요. 아유, 이렇게 눈에 금만 보여요. 금만. 자, 여기도 금줄이 있습니다. 자, 일반 그냥 창이 아니고요. 일반 창이 아니고 금을 생산하시고 금만 키우시는 사장님들 쪽에서 나온 무지 아이입니다. 거기에 한두 개씩 요렇게 금기 보세요. 있잖아요. 요런 아이들이 나갈, 여기도 있네요. 네, 요런 아이들로 조금 없다고 해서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건강하고, 이건 또 몰개인 금이네. 아, 몰개인 여기 있네요. 여기, 아이고 참, 어디로 가시지? 요 아이는 요거 달라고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요렇게 전체적으로 다 선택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빨리빨리 주문 많이 주시고요. 요 아이들은 뭐 자리 공간 되시면 많이 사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커팅하고 여기에서 한두 개만, 네, 10만원이잖아요. 한 개만 제대로 된 금 나오면, 네, 제대로 된 금 나오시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제가 다시 또 팔아드릴게요. 자, 요렇게 세트로 갑니다. 5개입니다. 요렇게 보면 안에 금 살짝씩 다 들어가 있는 아이들 위주로 나갈 거고요. 또 요 보세요. 여기에 금 있지요. 예, 살짝 요렇게 된 아이들 기준으로 나갈 거고요. 자, 여기에 제가 자, 한번 샘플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요렇게 금, 네, 여기도 금, 네, 요 아이는 요쪽에 변이가 와서 금 커팅. 자, 이렇게 보세요. 여기도 금, 예, 요거는 살짝 금이고, 요런 식으로, 네, 여기도 보면 이렇게 금 있고, 네, 아이고, 여기도, 네, 네. 그다음에 요 아이도 여기 속잎장에 금 나오고 있네요. 자, 여기도 요쪽에 잎장마다 살짝 살짝씩, 네, 금 있고요. 자, 요 아이도, 네, 어디 있을까? 금이. 네. 이렇게 있는 아이 위주로 나가고요. 5개 10만원입니다. 자, 여기에 저희가 금흙으로, 금을 키울 수 있는 흙으로 4개 드리고 화분 5개 드립니다. 15cm 2개, 12cm 2개 드리겠습니다. 여기다 심으시고, 제가 앞전에 준비가 안 돼서 이 저기를 화분을 못 드렸더니 화분이 없어서 구매를 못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화분 준비가 다 됐습니다. 제가 이제 주문한 게 와서 택배로 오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려서 왔으니까, 네, 주문 많이 주시고요. 자, 금, 무지, 무지라고 하기에도 그렇고 금이라고 하기에도 그렇고 금이 한두 장씩 들어가 있는 아이들, 또 금피를 갖고 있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입니다. 자, 5개, 사이즈는 6cm에서 10cm 정도 사이라고 보시면 편하실 것 같고요. 6cm 넘는 아이들도 많아요. 10cm 넘는 아이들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그냥 6cm에서 10cm 정도 사이의 아이들, 무조건 6cm 넘는 아이들을 골라서 선택을 보내드릴 거고요. 이 아이들은 제가 다 선택을 합니다. 제가 다 일일이 골라서 10세트 들어오면 10세트 고르고 이렇게 하니까 빨리빨리 주문 주시면 처음 고르시는 게 조금 더 좋겠지요. 네, 그러니까 빨리빨리 주문 많이 주세요. 자, 오늘은 5개 세트 10만원 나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